배달말살이 31째마당. 유가, 주가, 무슨 지가, 이런 말들, 우리말 값을 한자로 가라고 하는데 이걸 집값, 뭐 집값이라고는 많이 있습니다. 아파트 값이든 집값이든. 그런데 땅값 할 때는 땅값이라고 잘 안 하고 집값, 또 기름값 할 때는 유가. 주식 이 말은 일본 말이고 우리말로 하면 몫입니다. 몫, 목. 일본 사람들 이걸 가부식기 이래서 몫이란 뜻입니다. 목. 그러니까 주가 이 말은 저마다 그 몫값이죠. 모의 기역 시옷 몫값. 이렇게 한자말 가짜를 우리말 값으로 이래가 쓰는 게 좋습니다. 제가 우리 이호동님께서 우리 글 바로 쓰기란 책을 하나 둘 셋 이렇게 내놨는데요. 여기서 이호동님께서 일찍이 뭐 아마도 한 30해 가까이 되죠. 이 책이 나온 지가요. 그래서 우리 말에 일본 말이 들어와서 얼마나 우리 말을 망가뜨리고 있는지를 이야기해 놓으셨는데, 저는 제가 우러르는 이 스승님이 쓴, 그때만 해도 그렇게 쓰셨는데, 저는 스승이 쓴 글도 뭐 예사롭게 그렇게 썼는 것 같은 글도 이를테면 저는 그걸 다 이렇게 이제는 바로잡아야 한다고 느끼고요. 그런 말, 스승이 쓴 말 가운데도 무슨 작업이라든가 뭐 현실이라든가 무슨 상황이라든가 형편이라든가 이런 말을 저는 그 말까지도 우리말로 이래 다 바꿔 써야 한다고 느끼기 때문에 그래 바로 잡아갑니다.
등, 우리가 몇 가지 이름을 말하고 나서 등 또는 등등 이러는데, 이 말은 들이라고 바꾸면 됩니다. 등은 우리말로 들, 아니면 따위. 따위라 하면 낮춰 말해서 좀 듣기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는데, 우리말은 다 낮춘 말로 여겼기 때문입니다. 본디 따위에 낮춰서 낮추는 말뜻이 들어있지 않습니다. 그런데 등이라 하면 괜찮고 따위라 하면은 이게 낮은 말 같습니다. 똥이라 하면 듣기 싫고 분이라 하면 그게 똥껍질이 또렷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괜찮습니다. 이런 거와 똑같습니다. 그 다음에 어떨 때는 등등 할 때 뭐 같은 이런 말로 바꿔야 할 때도 있습니다. 아무튼 등이란 등 이런 말은 우리말로는 들 아니면 따위입니다. 또 30여 명, 100여 명 이렇게 많이 씁니다. 여자가 남을 여자인데요. 그러니까 30 사람하고 좀 더 된다 이렇게 쓸 때인데 이것도 이제 버려야 됩니다. 30 남짓 이러면 되잖아요. 온 사람 남짓. 이 말은 오늘날에도 많이 씁니다. 그러나 이제 버릴 때가 됐습니다. 의복, 의상, 이것도 우리말로 옷이라 이러면 됩니다. 복자나 의자를 써서 옷을 나타내는데 무슨 작업복, 우비, 요즘은 미국 말까지 들어와 무슨 캐주얼이네 뭐니 막 온갖 말들을 쓰는데, 그냥 다 옷이라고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의상비 뭐 이렇게 막 쓰잖아요. 옷값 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우리 쉬운 말을 우리가 다 살려서 가서 우리말을 살려내야 합니다. 이 어렵게 어렵게 이렇게 하는 게 한자말을 이래 섞었으면 그 남이 다 아는 그런 말 쓰면 스스로가 돋보이지 않고 좀 내가 좀 더 많이 아는 걸 드러내고 싶은 이런 게 사람들 마음 안에 많이 있습니까? 자, 아마도 이게 큰 까닭 가운데 하나일 것 같아요. 참다 하면 되는데 인내하다 이래 해야 되고, 해본다 하면 되는데 꼭 시도한다고 이렇게 하고, 뭐 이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.
물러가다 하면 되는데 퇴진하다, 퇴진하라, 물러가라 이러면 되는데 퇴진하라. 그래서 웃다 하면 되는데 미소라 해야 좀 그럴듯해 보이는지 이런 말을 자꾸 쓴다는 거죠. 또 통일이란 말도 많이 쓰는데 이거 하나되기입니다. 하나되기. 독립은 바로 서기, 홀로 서기, 독립, 홀로 서기잖아요. 통일, 뭐 통일운동 이런데 하나되기, 나라 하나되기, 결의 하나되기 이렇게 더 쉽게 이 한자말, 일본 사람들이 만든 한자말 제발 버릴 때가 됐다. 그래서 민족이란 말도 민족이란 말을 쓰게 되면 결의란 말을 안 쓰게 됩니다. 똑같은 뜻입니다. 결의족자입니다. 백성민 결의족 이렇습니다. 그러니까 가족 할 때 이 족자가 결의족자입니다. 그래서 가족이란 말도 그냥 밥솔 이렇게 우리말로 하고요. 또 알다 이러면 되는데 굳이 이해하다 이런 말을 씁니다. 이거는 거의 모든 사람이 오늘날 알다는 말을 안 쓰고 다 이해하다. 초등학교 1학년 책부터 이해하기 이래 나옵니다. 알기, 뭐 알아보자 이래 안 하고 이해해보자 이렇게 씁니다. 이게 앞 서른째 마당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초등학교에서 이 일본 말을 다 어려서부터 가르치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말이 이 꼴이 됐습니다. 우리가 안다, 깨안다, 보듬어 안다, 뭐 이런 말 안 쓰죠. 다 포옹이라 이럽니다. 포옹, 일본말 포옹을 이렇게 다 즐깁니다. 또 만끽하다 이런 말도 씁니다. 만끽하다. 예, 마음껏 맛보면 되지 왜 굳이 만끽을 해요? 또 미수에 그치다 이런 말도 미수에 그치는 게 뭡니까? 뭐 하려다가 못하는 거잖아요. 그럼 못하다 되는데 굳이 미수에 그치다. 또는 뭐 시사하는 바가 크다. 시사하는 바가 크다 이런 말도 많이 씁니다.
넌지시 알려주는 거죠. 귀뜸하는, 우리말로 귀뜸하다 이러면 되는데 시사한다 이렇게 아는 체를 하고 이런 말을 자꾸 씁니다. 또 무슨 의도로 그런 말을 하느냐, 이게 무슨 뜻이냐 이런 데인데 의도로 뭐 이런 말도 자꾸 쓰고요. 또 그게 무슨 뜻이냐 하면 되는데 의미하는 바가 뭐냐, 의미, 이렇게 어려운 말을 씁니다. 이런 거 다 걷어치우고요. 누구라도 들으면 바로 알 수 있는 말을 제 이야기를 듣는 분들은 그저 한번 듣고 말면 뭐 안 듣는 것보다는 낫겠습니다만, 듣고 말을 할 때요, 가장 가까운 집안에서 말할 때 안녕 이런 말 내버리고요. 이런 말 안 쓰는 말입니다. 잘 잤어? 잘 지냈어? 아무리 가까운 오랜만에 만난다면 글쎄 잘 지냈어? 이래야지 안녕이 뭡니까? 그러니까 이런 말을 우리 삶 속에서 같이 뿌리 뽑아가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